자, 안녕하세요. 십이월 이십일 어, 비트코인 클래스 있는 분석의 클라쓰입니다. 어, 지금 현재 컴퓨터에 오디오가 좀 문제가 있는지 제가 지금 모니터링이 안 되는 상황인데, 일단은 핸드폰으로 옮겨서 영상을 봤더니 예, 오디오는 잘 되는 것 같아서 일단 영상을 먼저 업로드 할 예정입니다. 자, 어제 일단은 라이브에서 봐드렸던 네, 부분 일단 좀 볼게요. 지금 노란색으로 갈지 하얀색으로 갈지 일단 단기적으로 이렇게 제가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현재 지금 이 노란색 부분, 네, 여기 부분이죠. 여기 어제 십오 분봉 정확히 제가 어, 여기 밑에까지 내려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여기에서 지금 정확히 반등이 나와줬어요. 네, 이 정도면 지금 대략 한 뭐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오류가 났는데, 이 정도는 오차로 그냥, 어, 그냥 애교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찍는 거 보고 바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롱을 쳤고요. 어, 숏은 아직도 hedging, 그 hedging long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찍어줬고, 오 분봉으로 보면 그대로 한번 쑥 내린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어요. 자, 오 분봉의 지금 캔들 모양은 쓰리 벨리, 포 벨리가 나왔습니다. 포 벨리. 이거는 V자 형태로 올라갈 수 있는 차트죠. 네, 그런 모양의 차트고, 얘가 지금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여기, 여기 일육육사오를 뚫는다면 이번에는 이제 위로 올라가는 형태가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이제 향후, 어, 앞으로의 시나리오는 제가 어제 영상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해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렸고요. 오늘 일단 무빙을 좀 보면, 제가 여기서 쏟는다면 알에스아이 divergence가 생길 거라고 말씀드렸고, 지금 정확히 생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그 divergence의 어떤 dead cat 모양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, 음, 여전히 노란색 넥라인이죠. 여기가 이 넥라인 뚫기 전까지는 현재 숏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해 주는 데서 잘 나와줬고, 얘가 지금 현재 이 노란색 부분이 현재 제가 알기로는 가장 좋은, 어, 포인트 라인인데, 이 포인트 라인 위로 올라왔으므로 얘가 이제 이 노란색에서 지지받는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확인을 못 받고 밑으로 떨어져서 저항을 받는다 그러면 한 번 더 쏟을 수 있습니다. 한 번 더 쏟을 수 있으니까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올려줘서 이 노란 하얀색 선 맞고 노란색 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이 그림, 이 W자가 나와줘야 돼요. 이 거꾸로 된 그 W자 이게 나와줘야 되고, 어, 그렇게 된다면 얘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, 네, 무빙이 출현할 수 있겠죠. 네, 이런 식의 무빙이 출현할 수 있으니까, 어, 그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두 시간 봉은 일목구름 한번 볼게요. 일목구름을 보면 뭐 여전히 거리가 좀 있습니다. 음, 제가 어제 가능성을 얘기해 드렸는데 여기가 옆으로 들어가기 참 좋은 구역이에요. 일목구름이 지금 현재 이 화살표처럼 위로 갔다가 옆으로 이렇게 구름 안쪽으로 내, 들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. 그 다음에 네 시간 봉을 봐도 어, 이 화살표가 끝에 다다르는 구역이 딱 좋아요. 지금 일단은 나쁘지 않습니다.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현재 그 변곡점이나 얇은 구름 구간대에 속해 있으므로 언제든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모양새고요. 마찬가지로 삼십 분 봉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일목구름은 여기까지 봤고, 어, 얘를 거꾸로 뒤집어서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보면 현재 만약에 이 노란색 라인과 하얀색 라인 요 밑부분 십육 점 칠과 그 다음에 대략 한 십육 점 구 되는 그 라인을 이제 위로 뚫는다면 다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모양새가 됐습니다. 네, 사이퍼 모양이고요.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꺾여서 그냥 다시 올라간다면, 다시 올라간다면 이렇게 웨지 형태가 출현할 수 있어요. 웨지 형태가 출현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내려간다면, 그래서 만약 웨지 형태가 나온다면 여기서 또 상승을 바라봐야 되는데, 어, 만약에 이 상태에서 지금 보면, 네, 이 상태에서 이렇게 봤을 때 약간 확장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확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미들 라인이라고 했어요. 이 십육 점 대략 몇이냐면 십육 점 육사칠 정도 되는데요. 이 미들 라인에서 반등이 못 나올 경우, 그러니까 다시 아래로 내려갈 경우는 어, 웨지를 봐야 되는 거고, 이 십육 점 육을 뚫고 올라가서 여기 이 노란색 추세선까지 가게 된다면 확장 삼각 또는 위로 올라가는 사이퍼 패턴을 생각해야 됩니다. 여러 가지 가능성을 두고 항상 열어 놓으셔야 돼요. 어, 일단 저는 여기서 친 롱 지금 수익 중이고, 음, 요, 요, 요 며칠간 좀 손절을 했는데, 어, 그거를 지금 다 현재 hedging 중입니다. 여기서 막, 막 미친 듯한 상승을 바라보고 있진 않습니다. 네, 오히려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걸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다음에 내려온다면 여기 십오 점 팔에서는 또다시 롱을 치겠죠. 저 같으면. 올라가면 또 숏 칠 수도 있습니다. 네, 지금 뭐 캔들로 봤을 때, 날봉으로 봤을 때 이 캔들이 막 미친 듯이 올라갈 만한 캔들의 모양은 아니에요. 그냥 여기에서 좀 비비다가 다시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현재 날봉 캔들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구간은 십칠, 십육 점 칠입니다. 자, 이렇게 포인트 라인 잘 보시면서 이번 영상도 한번 되돌려 보시고 제가 말했던 포인트 라인 꼭 기억하시면서 얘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끝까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그 오픈 채팅방을 운영 중에 있고요. 어, 요즘에 이제 곧 있으면 이 기 공부방 멤버들을 제가 선정을 할 거예요. 아, 선정이라기보다는 이제 지원을 받겠죠. 그래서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께 제 분석법 배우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오픈 카톡방으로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클래스 있는 분석의 클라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